오늘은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묵상집을 통해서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가 되셨으니. 아멘. 인간의 이성은 안식을 추구하는데 본성상 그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 안식을 구합니다. 비록 신자라고 하더라도 지식이 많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경외함과 사랑이 거의 없는 눈으로 바라보기 쉽습니다. 그들은 과거 그리스 철학인들이 빠졌던 지식의 덫에 걸려있고 철학과 계시를 혼합시키려는 갈망을 갖고 있습니다. 고도의 사상과 높은 학력을 가진 사람들이 빠지는 유혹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에 관한 단순한 진리를 버리고 보다 지성적인 교리를 만들어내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초대 기독교 교회들은 영지주의에 빠졌고 온갖 이단들이 난무하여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학설과 과거 독일에서 크게 인기가 있었고 지금도 신학의 각 분야에 유혹에 덫이 되고 있는 새로운 학파의 뿌리입니다. 당신이 누구든, 당신이 얼마나 배운 사람이든 만일 주님의 제자라면 당신은 신학을 철학화하는 일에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어떤 위대한 사상가의 교훈을 받아들일 수 있고 또는 다른 심오한 이론가의 안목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모두 순수한 말씀과 비교하면 알곡에 끼어있는 쭉정이에 지나지 않습니다. 아무리 잘 인도를 받아도 이성의 결과물들은 진리의 초보에 불과하고 그것조차도 확실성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천국의 참된 상속자들은 탐구하는 자의 눈을 빛나게 만들고 경건한 연구자의 마음을 즐거움으로 채우는 단순한 진리 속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예수님은 자기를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아무리 지성이 높은 자라도 만족시킵니다. 그러나 그분을 떠난 지성은 신자라 할지라도 안식을 발견하지 못할 것입니다. 잠언 일 장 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시편 백십일 편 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부패한 우리 본성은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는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그리스도에 관한 단순한 진리를 탐구하고 연구하고 또 믿고 그 앞에 굴복하기보다 우리의 이성과 지성을 만족시켜줄 사상과 이론들, 그리고 보다 새로운 지식을 찾고 기뻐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삼위 하나님과 성경을 아는 지식을 부지런히 추구하게 하시고 추구하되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한 성령의 도우심을 기도하는 가운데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구원 얻는 참된 믿음과 성령의 역사만이 우리를 참된 진리의 지식과 경건으로 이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늘 기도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의탁드렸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